오늘 다섯 번째 주 에이아이 시대 ChatGPT 사용하기 에이아이 활용 능력 키우기 세미나 마지막 시간입니다. 음, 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 나름대로는 좀 쉽게 그리고 잘 이해가 좀 잘 될 수 있게끔 해보겠다고 했었는데 들으시는 분들은 어떠셨는가 모르겠습니다. 어, 지금 한 분씩 한 분씩 지금 들어오고 계시는데요. 어, 들어오시는 분들 상관이 없이 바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공학 박사이면서 정보통신 기술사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그 공학 박사로 하면은 그 주로 이제 그 강의를 좀 하거나 연구를 하거나 뭐 이런 일을 좀 해야 되는데, 그 저는 그 에스케이그룹에서 에스케이텔레콤과 에스케이텔레시스라는 곳에서 연구원장도 하고 뭐 이렇게 또 에스케이그룹의 자회사에서 대표이사까지 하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만은, 그리고 저는 그 정보통신부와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텔레시스, 에스케이유빈스, 그다음에 지금은 제너렛 뉴스라고 하는 곳에서 엔지니어 선진화 포럼 회장으로 지금 언론 기자로 활동 지금 하고 있고, 또 국가철도공단에 그 감리를 하면서 감리단장으로 지금 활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학교는 뭐 이렇게 간단히 좀 보여드리고 가겠고요. 제가 뭐 대한민국 최초로 한 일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뭐 무궁화 위성 프로젝트에 참여를 했고요. 영상 휴대전화 개발할 때 처음으로 제가 이 개발 책임자로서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일을 했고요. 국제공인인 대전 엑스포에서 제가 참가를 해가지고 무선통신망 구축하는 일도 좀 했었고, 네이버에서 클로버 더빙이라는 게 있습니다. 클로바 더빙이라고 이렇게 치면 클로바 더빙의 이 서비스를 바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무료로 시작하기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미 가입이 돼 있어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뭐 들어가긴 합니다만은 무료로 하는 걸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무료로 시작하기. 그래서 나의, 나의 네이버에 로그인을 하고요.
네, 프로젝트로 들어가 보면 아마 이제 여기서 프로젝트 이제 새로 시작하게 되는 거고요. 조금 전에 있었던 것을 보시면 이렇게 무료 시작하기로 해서 이제 돼 있기 때문에 바로 프로젝트가 이제 됩니다. 새 프로젝트로 해서 누릅니다. 프로젝트를 들어가서 이렇게 했더니 어떻게 나옵니까? 이 프로젝트와 여기에서는 동영상을 추가하거나 피디에프 이미지를 추가하는 것이 나오고요. 여기서 영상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더빙 추가. 여기다가 글을 입력하면 바로 음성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더빙 추가가 나오고요. 그다음에 효과음은 이렇게 개 소리를 내거나 또는 이런 소, 소리들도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글을 가지고 영상을 한번 네, 오디오를 만들어 볼 텐데요. 어, 이게 일일이 쓰기는 좀 그렇고 좀 뭐 가져와야 되는데, 아까 챗지피티에서, 아, 아숙업에서 작업을 했던 것이 있잖아요. 여기서 이 부분만 모든 것을 이 부분 가져와 보겠습니다. 여기서 가져와서 를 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했습니다. 그래서 쭉 해서 보고 모든 것을 성심성의껏 하고 보상을 기대하지 말아요. 그러면서 항상 여기서 바로 리턴을 쳐버리면 실행을 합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앱이나 이런 작업창에서 리턴을 치버리면은 바로 실행 명령인 줄 알고 실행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것을 줄바꿈하거나 내용을 수정하거나 이렇게 할 때는 항상 시프트를 누르고 리턴을 쳐야 됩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이제 한번 이제 볼까요? 미리 듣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에서 사람 목소리를 많은 사람들 이렇게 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 목소리를 할 거냐? 뭐 이렇게 음, 여기서 원래 보-, 들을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저기가 아, 무료라고 해서 안 보이나? 그러니까 다인, 다인의 목소리로 해서 제가 하는데 미리 이제 들어보겠습니다.
모든 것을 성심성의껏 하고 보상을 기대하지 말아요. 그러면 실망하지 않을 거예요. 이 짧은 문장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타심과 겸손의 태도를 가지고 일을 하면 왜
이게 아마 예, 이걸 가져다가 제가 영상을 만들어야, 영상까지 만드는 것까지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내용을 좀 짧게 하겠습니다. 익힐 수 있습니다까지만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더빙 추가 이걸 누릅니다. 그래서 더빙 추가를 딱 눌렀더니 여기에 보니까 타임라인에 이렇게
모든 것을 성심성의껏 하고 보상을 기대하지 말아요. 그러면 실망하지 않을 거예요. 이 짧은 문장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타심과 겸손의 태도를 가지고 일을 하면 외부 보상에 의존하지 않고도 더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글을 오디오로 바꿔줬습니다. 물론 여기에 동영상을 추가해서 여기에 또 넣을 수 있습니다만은 이제 그것까지는 좀 시간이 좀 걸리고 이제 이렇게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이것만 좀 오디오 변환하는 걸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를 저장을 하고요. 저장이 되었습니다. 라고 난 다음에 다운로드로 갑니다. 다운로드를 해서 클로바 더빙을 활용한 컨텐츠는 출처 표기와 함께 무료 채널에 게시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업적으로 사용하려면 네이버 클로바 클라우드 더빙을 사용해 주세요 라고 있습니다. 위 내용을 확인하였습니다. 확인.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어떤 형태로 다운로드 할 거냐, 음원 파일로 할 거냐, 개별 더빙 파일로 할 거냐 되어 있는데 음원 파일로 하겠습니다. 엠피쓰리로 파일을 저장을 할 거냐, 웨이브로 할 거냐 했는데 엠피쓰리, 엠피쓰리로 하는 것이 가장 보편적이기 때문에 다운로드로 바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파일을 다운로드가 됐고요. 이렇게 새 프로젝트로 다운, 다운로드가 됐다. 그래서 표시가 되죠. 그래서 표시가 되는 것을 보고 폴더 열기 보겠습니다. 예.
폴더 열기로 갔더니 어디로 갔냐면 이렇게 로컬 디스크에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새 프로젝트로 해서 저장이 됐고요. 이걸 다시 한번 이제 확인을 해 볼게요. 미디어 플레이어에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모든 것을 성심성의껏 하고 보상을 기대하지 말아요. 그러면 실망하지 않을 거예요. 이 짧은 문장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타심과 겸손의 태도를 가지고 일을 하면 외부 보상에 의존하지 않고도 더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돼서 이, 이렇게 오디오가 생성이 됐고요. 이제 글로 가지고 오디오를 생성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다음은 제가 구글에서 B D 스튜디오 디아이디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디아이디 스튜디오 D 대시 아이디 이렇게 치면 디아이디를 검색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 디아이디라고 되는 것이 나오죠. 디아이디를 한번 해서 해보십시오. 이렇게 들어가서 디아이디 들어가서 일주일 동안은 이렇게 free trial을 해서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메일을 여러 개를 쓰면 상당히 긴 기간 동안에 이렇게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로그인을 해서 들어가는데 이제 회원 가입을 하는 절차, sign in 하는 절차가 있고요. 이미 가입이 되어 있는 사람은 로그인을 바로 들어가죠. 그래서 저는 이미 들어가, 저, 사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들어갑니다.
처음 쓰시는 분들은 이 자체가 지금 없습니다. 쭉 이 없이 빈칸이 나올 텐데요. 여기에서 create를 눌러봅니다. 그러면 비디오 또는 에이전트, 여기 new라고 하는 게 새로운 게 나왔는데 이 에이전트는 이 디아이디에 대한 어떤 대리점 형식으로 지금 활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직 써보지는 않- 않았는데요. 비디오를 클릭을 해봅니다. 비디오를 클릭을 했더니 Untitled Video라고 하는 지금 이제 어떤 비디오를 만들 거니 이런 게 나오고요. 여기 보니까 스크립트 또는 오디오, 내가 말로 할 거야 아니 글로 할 거야, 이거 이제 묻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language는 어떤 언어로 할 거야, 영어야 어디야, 뭐 이렇게 이제 두 개에서 나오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선, 선택을 하는데 내가 오디오로 하게 되면 굳이 선택할 필요 없이 바로 이제 들어갈 수도 있고요. 보시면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영상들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음, 플레이가 바로 안 되네요, 지금. 아, 여기는 내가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이제 이 영상을 만들 거야. 이제 이걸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하는데요. 지금 이제 내가 이 이미지를 가지고 할 것인지 아니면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할 것인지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내가 내 자신으로 할 건지 다른 사람으로 할 것인지 또는 에이아이로 생성한 그림을 가지고 할 것인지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로 생성한 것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이틀은 에이아이 영상 연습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해서 presenter를 선 지정을 했고 그 다음에 글로 할 거냐 오디오로 할 거냐. 조금 전에 만든 오디오 있잖아요. 그 오디오를 불러오겠습니다. 그래서 오디오를 누르니까 레코드 오디오, 지금 이제, 이제 녹음을 지금 할 거냐 또는 업로드를 할 거냐 나오죠. 그래서 조금 전에 만들어 놓은 거 있기 때문에 업로드로 가겠습니다. 다운로드에 있었죠. 다운로드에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다운로드에 가서 이렇게 새 프로젝트 영상이죠. 이걸 열기.
그래서 이렇게 오디오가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왔.
모든 것을 성심성의껏 하고 보상을 기대하지 말아요. 그러면 실망하지 않을 거예요. 이 짧은 문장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타심과 겸손의 태도를 가지고 일을 하면 외부 보상에 의존하지 않고도 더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이 오디오를 가지고 왔고요. 이 아나운서를 통해서 이 목소리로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아나운서는 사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 사진에 오디오를 입히는 작업을 하는데, 자, Generate Video 클릭을 합니다. 했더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Generate this video. 그래서 두 크레딧이 소멸된다. 자, 이렇게 해서 시작할 거니 먼저 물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오케이. 나는 사십 크레딧이 있으니까 이 크레딧 써서 영상을 만들겠다. Generate. Generate를 눌렀습니다. 지금 작업이 지금 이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를 보겠습니다. 이제 플레이를 한번 눌러볼까요?
모든 것을 성심성의껏 하고 보상을 기대하지 말아요. 그러면 실망하지 않을 거예요. 이 짧은 문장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타심과 겸손의 태도를 가지고 일을 하면 외부 보상에 의존하지 않고도 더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지금 이 사진이 음성에 맞춰서 립싱크를 하는데 이 입술 움직임이 거의 정확한 지금 딱딱딱 떨어집니다. 어색함이 없이 이 정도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걸 가지고 그대로 다운로드를 지금 받고요. 이거를 다운로드에다가 넣어보겠습니다. 네. 자, 다운로드가 끝났습니다.
다운로드 폴더에 가서 자, 이렇게 만들어진 영상이죠. 자, 이 영상을 바로 여기 우리 채팅창에 올려놓겠습니다. 채팅창에 올렸으니까 한번 이걸 다운받아서 한 번씩 보시기 바랍니다. 플레이를 한번 해볼까요? 자, 플레이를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든 것을 성심성의껏 하고 보상을 기대하지 말아요. 그러면 실망하지 않을 거예요. 이 짧은 문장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타심과 겸손의 태도를 가지고 일을 하면 외부 보상에 의존하지 않고도 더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어떤가요? 지금 이것을 쓸 때 그 상당히 좋은 반응을 지금 얻을 수가 있는데요. 그 이 사진이 입술까지 움직이는 립싱크까지 완벽하게 해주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업그레이드 지금 과정이 있는데 앞으로는 이 몸짓 손 동작 제스처까지 따라오게끔 함, 저, 지금 개발하고 있다고 지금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더 좋아질 것 같고요. 지금 채팅창에 좋은 말씀이었습니다. 이것으로 철학 동영상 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철학 동영상 제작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철학 동영상 중에 음, 제가 이걸 지금 만들었습니다.
에이아이가 묻고 로키가 답하다. 오늘은 도덕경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이 프로그램을 진행할 에이아이 앵커 인사이트 아이라입니다. 도덕경은 고대 중국의 철학적 진리를 담은 경전 중 하나로서 도덕경 제일 장에서 노자는 우리에게 진정한 지혜의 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이 책은 단순한 문장으로 깊은 철학을 품고 있으며 오늘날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탐구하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로키 박사님, 첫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도덕경 일 장에서 말하는 도는 왜 영원한 도가 아닐까요? 또한 이 구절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극단적 가치관에 치우치지 않고 중도를 지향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다 에이아이가.
구체적인 예를 들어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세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도덕경이 작성된 춘추전국 시대의 사회적 혼란은 노자의 철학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도덕경 일 장에서 주는 교훈을 실천함으로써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할 수 있을까요? 로키 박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도덕경 일 장의 교훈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하다는 말씀이시네요. 이 경전에서 우리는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내면의 평화와 본질적 가치를 추구하는 것과 삶의 균형과 조화를 이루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하여 깨닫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함으로써 더욱 의미 있고 충족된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어 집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 및 알림 설정은 방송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어떤가요? 지금 제 혼자서 유튜브 영상을 만든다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냥 세- 이- 일방적인 설명만 얘기하면 돼 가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인터뷰를 하- 하는 형식으로 그래서 사회자가 있으면 훨씬 더 매끄럽게 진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에이아이로 생성된 나레이터를 앞세워서 이게 질문을 하게 하고 내가 그 다음에 나와서 답변을 하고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면 훨씬 더 퀄리티가 있는 영상이 만들어지겠죠.